문재인 정권은 검찰권 해체를 가장 중요한 정책의 하나로 추진하였다. 2022년 5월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검찰청법과 형사소송법을 개정, 일명 검수완 박법, 검찰수사권 완전 박탈법을 통과시켰다. 2021년 검경수사권 조정이란 미명으로 검찰이 직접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를 6대 범죄인 공직자, 선거방위산업, 대형참사, 부패 경제로 한정하였는데 검수완 박법 통과로 다시 2대 범죄인 부패와 경제만 수사하도록 대폭 축소한 것이다. 검수완 박법은 수사를 개시한 검사가 해당 사건을 기소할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직접 수사한 개시검사와 기소검사를 분리하였다. 직접 수사 없이 기소검사가 기록만 보고 공소를 제기하면 부실기소와 무죄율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또 개정된 형사소송법 제312조 제1항에는 검사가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는 공판 과정에서 그 피의자였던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그 내용을 인정할 때에만 증거로 할 수 있다고 규정했다. 범죄 조직 우두머리에게 수사기관의 모든 노력을 무력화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준 것이다. 그야말로 범죄인들의 낙원이 되었다. 정권이 바뀌자 이재명의 더불어민주당은 검찰 독재 타도를 주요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다. 조국당은 검찰 독재 타도를 총선의 주요 공약으로 내걸었다. 그러나 일반 국민은 범죄가 많아서 걱정이지 검찰 독재 때문에 불편하다는 사람은 거의 없다. 오히려 국제화, 온라인화, 점조직화된 범죄 조직의 발전에 비해 대한민국의 현행 형사사법제도가 뒤떨어져 조직범죄나 국제범죄의 경우 거의 단죄하지 못하고 피해 회복도 할 수 없어 큰 고통을 겪고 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당 등이 검찰 독재 타도를 외치는 진정한 이유는 무엇인가? 다른 나라들도 하나의 기관이 소추권을 독점하여 행사하지만 독재라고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대한민국은 다른 국가기관을 통해 소추를 방해하자는 것인가? 아니면 대장동 사건 공방에서 보듯 현재 다수당으로 정치적 권력을 쥔 자신들은 무슨 짓을 해도 수사와 기소를 하지 말라는 것인가? 자칭 민주화 세력이라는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검찰의 수사와 소추 기능을 약화시킨 결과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 제1의 사기공화국이 되었다. 인구 대비 사기 사건 건수와 피해 금액 모두 세계 제1이다. 우리나라에서 전체 사기 범죄는 급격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 2017년 23만 1,489건, 2018년 27만 29건, 2019년 30만 4,472건, 2020년 34만 7,675건으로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 최근 3년간 100만 건 정도의 사기 범죄가 발생하고 그로 인한 범죄 피해액 또한 100조 원을 훌쩍 넘기고 있다. 모성준, 사기범죄 천국의 도래, 빨대사회 제1장. 현직 부장판사가 재판을 진행하면서 지켜본 대한민국 형사사법제도의 문제점이다. 범죄 조직의 발전에 비해 한참 뒤떨어진 형사사법제도 때문에 특히 사기와 도박, 마약 조직범죄의 경우 수사와 재판으로 단죄되지 않아 국민이 크게 피해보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고발하였다.
현행 형사사법제도의 한계 때문에 수사와 기소 및 재판 모두 부실하여 공식적 통계에 잡히지 않은 사기와 불법 도박 마약 범죄 건수와 피해액이 수없이 많다. 결국 각종 범죄 조직이 사기 범죄, 불법 도박, 마약 등의 범행을 통하여 매년 45조 원 이상의 범죄 수익을 거두고 있다고 짐작해 볼 수 있다. 몇 년 전 세계 뉴스를 떠들썩하게 장식했던 멕시코 마약 조직 시날로아 카르텔의 두목 엘차포 호아킨 구스만의 30년간 범죄 수익이 126억 달러 한화 16조 4천억 원이었다는 사실과 비교해보면 우리나라의 사기 도박 마약 범죄 조직의 범죄 수익은 가히 세계적 수준이다. 북한과 제3국도 범죄 수익을 노리고 개입하고 있을 것으로 본다. 현실이 이러한데도 이른바 자칭 민주화 정권을 사칭하는 운동권 출신들은 인권 보호라는 명분으로 피해자와 국민보다 가해자와 범죄인을 더 보호하는 제도를 계속 만들어왔다. 검찰의 수사와 기소 기능을 약화시키고 법원의 심판 기능을 제도적으로 제약하였다. 이처럼 국제적 사기 범죄 조직들이 수사기관과 법원의 맹점에서 활동하고 별다른 처벌의 위험 없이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적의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동안 이를 저지할 직접적인 책임을 부담하고 있던 검찰과 법원이 그들을 발본색원하지 못한 가장 주된 이유는 국회가 여전히 여러 제약 조건들, 구속기간 제한, 함정수사 관련 규정 부재, 감청의 제한, 유죄협상 미도입, 사기죄의 미분화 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울러 국회가 지속적으로 도입하고 있는 새로운 제약 조건들이 더해지면서 경찰, 검찰과 법원이 국제적 사기 범죄 조직의 사기 범행에 유독 취약하게 변해가고 있다. 제도를 바로잡으려면 국회를 바꿔야 한다. 가해자와 범죄인보다 피해자와 국민의 인권을 먼저 지킬 세력으로 교체해야 한다. 범죄로부터 국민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게 검소한 박법부터 개정해야 한다.